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해루부부 바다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이쪽 가에, 어우, 여기,
낙지
낙지구멍 엄청 많아요.
판대 엄청 많아.
여기 분명히 저기 있어. 그럼 낙지구멍이 이렇게 많으면 있는 거예요, 여기.
어, 낙지. 그러니까.
돌 좀 지쳐봐야 되겠어요. 와, 여기 보세요. 낙지구멍. 이거 밤에 오면 이래니까, 밤에 오면 그냥 발이 한 발씩 빠지는 거예요. 예? 혹시 모르니까, 예. 이게
와, 이게 뭐야, 왜 이래?
조심해야 돼, 조심해.
여기 낙지, 아니,
죽은 돌은 들쳐도 소용없어. 사른 돌만 들치면 돼, 사른 돌. 약간 좀 뽀라고 박힌 돌. 그런 돌이. 이거 봐요. 와, 이런 데 빠지면 완전 수렁이죠.
완전히 허리다, 허리다.
예. 아직 보이죠? 여기 이런 거. 바지락. 크진 않는데, 그죠?
응.
예. 크진 않는데, 뭐 이 정도면 되지 뭐, 바지락. 근데, 이런 데 막 파면, 이렇게 하면 역산 좀 걸르면 돼, 이런 건 한번.
그래요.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죽는 거, 줍줍. 줍줍. 바지락 줍줍, 이렇게. 바지락 줍줍. 바지락 줍줍. 바지락 줍. 이게 죽는 거, 이렇게. 바지락 줍줍. 바지락. 응? 바지락 하는 재미지 뭐. 이거 뭐 있어요, 이거? 아유, 이거 뭐, 얼마나 먹겠어요. 이쪽에는 충남 당진에 있는 도비도항.
도비도항 바지락이에요. 그래서 시간 되시면, 예, 간조 뭐 한 150 물높이 돼도 이런 데 와서 바지락 충분히 즐길 수 있으니까요.
선생님 자유롭게 펴주시면
오셔서, 이런 데 오셔서 바지락 캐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물이 지금 싹 가운데 모래톱으로 해서 많이 드러나죠. 드러나는데 이쪽 가로 다 해서 쭉 보시면 돼요. 낙지구멍 이렇게 파놓고 한 거 보니까 이쪽에 낙지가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돌을 좀 들춰보고 있으면 좋고, 없으면 뭐 하는 거죠. 그래서 돌을 한번 들춰볼게요. 몇 개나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런 돌은 약간 흙하고 박힌데, 흙하고 박힌 돌. 여러분들 그 돌을 들치고 나면 항상 이렇게 원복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원복 안 하면 다시 여기에서 바다 생물이 사는데 자리 잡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 뒤집고 제자리로 놔주셔야 됩니다. 이런 돌. 자, 박힌 돌이 좋은데. 예. 그래요? 그게 금방 도망간다잖아. 아까 그랬잖아. 금방 도망간다고. 하나 놓쳤구나. 그래서 낮에는 밤에 같으면 잡는데 낮에는 살짝 내밀으면 빨리 잡아야지. 그렇지 않으면 엄청 빨리 도망가. 네. 낙지 잡아야 되는데 바까지 봐 이거. 아이고, 바까지. 아이고. 오늘 돌 100개만 뒤집고 갈게요. 오늘 돌 100개만 뒤집고 갈게요.
우와! 여보, 여보, 여보. 여보, 여보, 보세요. 아, 여기 사람 많아가지고 소리를 못 지르겠네. 야, good. 야, 나이스. 야, 짱이야, 짱. 이건 진짜, 예. 여기서 낙지 본다는 거는, 이거는 진짜 어려운 일이야, 낮에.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여기가
낙지구멍 엄청 차 있어.
돌이 엄청 많이, 지금 돌 많이 파놨잖아. 이렇게 파놓고, 많이 나오는 데는 이봐, 보여요, 막 보여요. 이렇게 파놓고, 아유, 파놓고, 예? 한번 이렇게 보는 거야. 파놓고, 여기서 이제 고르는 거죠. 이렇게. 아, 고르는 거죠. 아, 여기 있고, 2개, 3개, 4개, 5, 6, 7개. 한 군데 7개. 7개. 아, 물 없는 쪽은 별로 없는 게 아니라 적어요. 근데 물이 있는 쪽, 물이 고인 쪽은 나오면 커요. 바지락이 나오면 이렇게 굵직굵직하네. 굵직굵직한. 아이고, 많아. 굵직굵직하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많아. 아유, 여기도 있고. 좀 포인트 탐색 겸 이렇게 뿍 돌아보다가 이쪽 도비도 항에 호미 들고 와서 좀 바지락 좀 캐고요. 그 다음에 돌을 들쳐서 낙지. 아, 이거 대박이에요. 낙지 적은 것도 아니고 완전 중상 이상 큰 거. 돌은 뭐 한 100개 이상 뒤집긴 했는데 의하지 않게 또 좋은 성과를 거두고 갔네요. 그래서 시간 되시면 이쪽에 오셔서 바지락도 캐시고.
바지락 많아요.
예, 바지락은 엄청 많아요. 이거 보여주세요. 아, 바지락은 많아요, 엄청. 바지락만 잡을 것 같으면 이쪽에 엄청 많아요. 또 즐겁게 오늘 잘 놀다 갑니다.